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 프로 13의 가격에 대해 부담을 느낄 수 있지만 현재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요. 지금 바로 구매해서 받아볼 수 있기도 하고요. 아이패드 프로 13의 가격 자체가 할인되어 있어 이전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애플케어도 동시 가입 가능하며 카드나 캐시 등의 적립까지 이용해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. 바로 배송으로 빠르게 이용하고 싶다면 위에 링크 참고하셔서 원했던 이 제품 바로 내 품 안으로 가져오세요. 배송도 빠른 편이어서 1, 2일 안에 구입 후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현재 진행 중인 할인 정보까지 자세히 정리해두었으니 댓글란을 참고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